사랑하는 주님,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스라엘 땅에 전쟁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수많은 이들이 고통 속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그 땅에 임하시어 더 이상의 희생 없이 하루빨리 전쟁이 종식되게 하소서. 부디 긍휼을 베푸시어 고통받는 이들을 위로하시고 상처 입은 마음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국내적으로는 안타까운 소식들이 연일 들려옵니다. 흉악한 범죄로 인해 무고한 생명들이 희생되는 것을 보며 참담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주님, 이 땅에 정의가 바로 서게 하시고 악이 득세하지 못하도록 저희에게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회적 약자들을 보호하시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 이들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희는 보수주의 기독교인으로서 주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따르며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것을 다짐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을 긍휼히 여기시어 자유민주주의의 가치가 훼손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올바른 가치관을 가진 지도자들이 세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동성애와 차별금지법 등 성경의 가르침에 어긋나는 법들이 제정되지 않도록 막아주시고 다음 세대들이 건강한 신앙 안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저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고 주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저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늘 사랑과 은혜로 인도해 주십니다. 저희가 더욱 깨어 기도하며 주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